난 오늘은 싫은데? 난 열애. 왜요? 응? 난 이해했는데 하고 싶지 않다고요. 더 에이트쇼 보셨습니까? 자, 숙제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에이트쇼 제대로 봤는지?
아쌤 진짜 숙제했는데 집에 놓고 왔어요.
거짓말 치지 마. 무슨 뭐 없어졌니 하는데 알고 보면은 그 책상에 껴있잖아.
그거 보니까 8층짜리 아파트 전세 사기 이야기던데 진짜 너무 슬프더라고요.
자, 틀렸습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더 에이트쇼 대환장 트롤 8인의 비호감 쇼. 좌충우돌 캐릭터들이 나와서 자신이 더 비호감이라고 호소하는 비호감 캐릭터 쇼. 원래 같은 경우에는 8명이죠. 8명 중에는 보통은 빌런은 1명 내지는 2명. 세력을 만든다 하더라도 뭐 3명 그 정도인데 놀랍게도 이 더 에이트 쇼라는 것은 다 꼴보기 싫어서 마지막쯤 됐을 때는 여기서 당장 탈출하고 싶다. 마지막에 이상하게도 이 8명만은 어떻게 마음이 맞았는지 모여서 화해를 합니다만 나만은 화해를 하지 못하고 이 녀석들과 거리를 유지하면서 TV를 끌 수밖에 없게 되는 놀라운 드라마. 문제점 말씀드릴게요. 구조가 좀 단순하다. 자, 8명이 있습니다. 8명이 세력이 형성돼. 한 세력이 우위를 점하고 한 세력이 이제 하위 세력이 돼서 착취합니다. 역전합니다. 다시 역전합니다. 착취, 역전, 착취. 계속해서 그 플롯들이 반복이 돼. 역전, 착취, 역전, 착취, 역전, 착취. 사이좋게 지내자. 끝. 갑자기 급화해 해버리면서 아름답게 마무리. 자, 그 다음 착취, 환각, 착취, 환각 입니다. 언제까지 이 환각을 보여줄 건지 누가 봐도 환각인 거 아는데 그만 좀 하고 현실을 비춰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환각을 뒤지게 오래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연출을 하는 거면은 그럴 수 있어. 연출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개 <laughs> 뇌절 환각쇼를 합니다. 갑자기. 솔직히 초반까진 좋아. 예술이라는 건 사실 뇌절이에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의 뇌절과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과한 연출도 필요하다고는 보는 입장인데 근데 뭐야? 지도 알아. 지도 알아서 괜히 찔리니까 사회벽을 넘으면서 말합니다. 아, 이렇게 지루한데 또 환각은 아니겠죠? 이런 식으로 대사를 해. 지가 한번 이렇게 해. 어차피 할 거면 뚝심을 가지고 이제 하던지. 그래가지고 아, 그걸 아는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이제 생각이 살짝 들어. 하지만 좋은 점 1당근 1채찍 할게요. 초반 그 연출, 초반 연출이 되게 세련되고 재밌어. 그 웹툰의 그 자유로운 느낌을 잘 살렸고요. 초반에 그 화면비도 완전 웹툰 화면비로 해가지고 그 웹툰 캐릭터들처럼 좀 익살맞게 표현을 한다든지 자막이 뜨거나 뭐 이렇게 뒤에 따다다닥 뜨거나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신박하면서도 좀 요즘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연출이라고 전 느꼈어요. 그리고 이 미술도 좋습니다. 그때그때 그 화면이 되게 예쁘고 영상미가 좋았던 것 같아. 그 머니게임이나 파이게임 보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진짜 콘크리트 같은 막 그런 데에 갇혀서 하는데 나는 굳이 따지면은 이 미술을 한 쪽이 훨씬 좋았어. 아쉬웠던 거는 약간 오징어 게임을 연상시켜서 사람들한테 그걸 아류작이라고 느끼게 연상이 되게끔 했나? 그런 생각을 조금 했어요. 내용도 전혀 다른데 약간 괜히 그 오징어 게임을 떠올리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쉬웠다. 자, 그 다음 불쾌 잔인 기괴. 좀 불쾌한 장면들 많죠? 후반 가면은 오렌지 태연 머시갱이를 떠올리게 하는 기괴한 장면들도 있고 심리적으로 너무 불쾌해요. 막 이렇게 때리고 그것도 뭐 피 터지고 그걸 보면서 깔깔 웃고 그게 너무 끔찍한 거야. 근데 알죠? 그러면서도 중간중간에 유쾌한 글 넣잖아. 근데 너무 불쾌하고 너무 잔인하니까 유쾌한 <laughs> 연출을 써도 유쾌하지가 않아. 뭔가 그 킹스맨의 그런 연출들 유쾌하게 표현하고 싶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나는 이게 뭐가 유쾌하지? 너무 이게 불편한데 나는? 그런 느낌 이제 받았죠. 하나 또 칭찬. 배우들이 잘해. 류준열 씨 연기도 나는 되게 좋았고 그리고 좀 빡센 연기가 많았어. 그죠? 빡센 연기 예를 들면 뭐 리코더 <laughs> 분다든지 난해한 연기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연기력으로 그냥 되게 잘 살린 느낌? 자, 그리고 뭐야 뭔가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을랑 아이 모르겠다 안 담을란다 약간 이런 느낌. 좀 드리프트를 했달까? 그래서 그런지 뭔가 너무 한없이 가벼운데 불쾌하기까지 좀 아쉽다. 그리고 좀 또 칭찬을 해야 되는데 <laughs> 끊을 때 흥미진진하게 끊어가지고 계속 봄. 다음 화가 궁금하긴 해. 이게 1, 2화만 보면 무조건 끝까지 보게 돼 있어요. 근데 뭐야 원작이랑 많이 달라졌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뭐 좋다 나쁘다가 없는 게 왜냐 원작을 100% 표현할 수 없다 생각해. 원작은 진짜 웹툰이어서 가능한 뭐 그런 느낌이기도 했고 너무 똑같아 보면 사실 재미도 없죠. 제가 기억했을 때 그 원작 중에는 한 명이 그냥 거의 죽어가가지고 근데 걔를 살리려고 독 넣었다가 해독했다 독 넣었다 해독했다 하면서 시간 벌면서 뭐 이렇게 끌었던 그런 내용도 있어. 진짜 잔인해 그것도. 맞아, 가죽 다 벗기고 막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원작이 달라진 건 괜찮았는데 결말이 좀 아쉽. 본인도 말했어. 뭐야 신파지만 괜찮네 이러거든요. 레알 신파로 가 갑자기. 그런 장르는 해피엔딩이 정말 어울리지 않는 장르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냥 우중충하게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았나? 불쾌하고 잔인하고 기괴한 걸 보면서 느낀 그 독이 막 쌓여있는데 그 독을 씁쓸하게 가던가 이 독을 품은 채로 이게 현실이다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벌을 받고 이런 걸 보여주면서 카타르시스로 독을 분출해내던가 해야 되는데 좋은 게 좋은 거잖아 한잔해 이렇게 끝나. 그러니까 그 답답함이 남아있어. 뭐야? 뭐가 그렇게 좋은데 너희들은. 아니 그렇게 당하고도 괜찮아? 이런 느낌? 아쉬웠어요.
나가!
이제 여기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빠따 맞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7번만 열애시키겠습니다. 제가 진짜 그나마 유일하게 호감이라고 생각하는 게 7번이기 때문에 7번 나가 있고 나머지만 제가 생각해도 7번이 현실적이면서도 지능적이면서도 정의로우면서도 일관되면서도 마지막에 유일하게 보상까지 한 인물. 리코더도 <laughs> 잘 불고.
자, <laughs> 누구부터 욕을 해야 될지. 자, 8번부터 욕할게요. 8번 같은 경우에는 또라이죠, 그냥. 근데 8번은 진짜 꼴보기 싫은 게, 아, 그냥 한 대라도 치지. 그러면 이 아가리 싹 다물 텐데. 이렇게 한 대를 안 쳤기 때문에 그렇게 오냐오냐 하니까 끝까지 버르장머리 없었죠. 좀 몇 대라도 치고 직접 때리는 게 만약에 양심의 가책이 느껴진다면 테이저 건 본인도 하고 싶다 했잖아. 한번 테이저 건이라도 한번 저기 해줘가지고 어떤 맛일지 따끔한 맛인지 요런 거를 좀 알아야 얘도 정신 차리는데 끝까지 한 대 생채기 하나 없이 깨끗해. 개 때리고 싶었어요 진짜 8번 보면서.
전 물리치료시 한 대만 하면서 길었는데.
아, 물리치료가 진짜 필요하지 않나. 난 오늘은 싫은데? 난 열애. 왜요? 응? 난 이해했는데 하고 싶지 않다고요. 아, 개빡치잖아 진짜. 개 때리고 싶어. 근데 솔직히 이렇게 대놓고 또라이면 이런 느낌. 욕할 기운이 없어. 더 이상 할 말 없어. 또라이한테 뭔 말합니까? 넘깁시다. 아, 2번. 2번도 사실 좀 뭐 정의롭죠? 정의롭고 좀 의리파? 뭐 이런 느낌이긴 해. 근데 내가 7번은 열애시켰지만 2번을 열애시키지 않은 이유는 2번도 뭐 그게 최선이긴 한데 좀 그렇게 똑똑하진 못하니까 그냥 얘가 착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좀 아쉬운 정도? 충분히 평균입니다 2번. 7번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똑똑하고 머리 회선 잘한 거고 2번이 이제 평균. 평균 중에서도 용감하고 힘센 평균. 3번이 주인공이죠. 주인공도 진짜 이제 딱 평균. 근데 평균이어야 나레이션 역할을 하니까 이제 관찰자 뭐 이 정도? 6번이 이제 8번이랑 가장 붙어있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사실 원작에서는 문도 박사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더 에이트쇼로 바뀌면서 그냥 깡패 역할처럼 바뀌었습니다. 원래 원작에서는 약간 브레인 아니고 부 이런 느낌이었는데 6번은 좀 깡패에다가 분조장, 이제 8번의 하수인. 약간 능지가 좀 생겨서 철저해지면서 빈틈을 좀 안 줘버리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나아갈 길이 없다 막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 8번은 광인이라 치면 이 6번은 정말 쓰레기. 근데 사실은 난 5번, 4번 뭐 이런 사람들 보면서 우리네 사람들은 5번과 4번을 더 싫어하지 않을까, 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었어. 왜냐? 6번, 8번은 사실 살면서 한 번 볼까 말까야. 전형적인 진짜 캐릭터였고 근데 4번, 5번이 좀 더 이제 현실에서 있을 법한 캐릭터라 가지고 일단 5번 말씀드리겠습니다. 5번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아줌마 뭐 망치나 몽둥이 있어요 하는 그 아줌마 마냥 진짜 개트롤 짓을 합니다. 와, 레전드. 육성으로. 이게 이 사람들이 4대4로 뭐 나눠졌다고 쳐. 얘네가 졸라 괴롭혔어 막. 서로 죽여라 해가지고 서로 막 때리게 만들고 피 터지고 막 채찍으로 갈기고 막 보면서 낄낄 웃고 막 밥도 못 먹게 하고 그냥 존나 괴롭혔어. 그 고문을 시켰어. 근데 얘네가 역전을 잘 해가지고 얘네를 다 묶어놨어 이렇게. 근데 여기 5번이 있었던 거야. 그 5번이 아유 그래도 사람인데 암세포도 세포인데 막 이러면서 애들 밥 먹이고 막 기저귀 갈아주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얘가 환각을 또 환각이지 환각을 보다가 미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얘네를 풀어줘. 6번을 제일 센 놈 6번을 이제 풀어주면서 다시 역전됩니다. 얘네 또 이제 처맞고 막 고문 파티 이제 시작되는 거야. 근데 심지어 얘네 그룹은 착해서 그래도 같은 고문을 하진 않았었거든. 그래도 최소한의 그런 생명 유지에 필요한 것들은 해줬는데 얘네가 또 다시 괴롭히고 막 이랬었거든. 간혹 사람들은 이런 말 해요. 5번이 너무 착해서 그렇다. 이게 진짜 절대 아니야. 이게 난 진짜 싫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남에게 못할 짓 하거나 마음 불편한 게 싫어가지고 본인의 자원을 넘어서 본인의 소중한 사람들의 자원을 써버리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막 길 가다가 엄마랑 애기랑 다른 엄마랑 애기랑 이렇게 가고 있었어. 이 엄마가 좀 가난한 그런 거야. 이 집도 그렇게 부자는 아니야. 근데 이 얘네 보고 어 불쌍하다 하면서 애기 장난감 있었는데 그거를 야 땡땡아 우린 괜찮잖아 하면서 저기 애기들 불쌍하지도 않아? 하면서 장난감 뺏어다가 얘네한테 줘버려. 그리고 자기는 마음 편해해. 선행 베풀었다 생각하고 되게 좋아해. 근데 뭐야, 애기 입장에서 뭐야, 날벼락이거든 진짜로. 과거에도 보면은 바람 피고 뭐 남편 재산 다 날리고 그랬잖아. 솔직히 그게 착한 거야? 안 착한 거야. 그거 되게 멍청한 거예요. 나는 처음에 과거 뜨기 전에 풀어줄 때까지만 해도 뒤지게 착한 캐릭터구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또 빡쳐서 6번한테 복수함, 거세함. 이게 맞나? 지가 악마를 풀어줘 놓고 악마가 악마짓 하니까 배신감 느끼면서 울면서 거세를 해버려? 진짜 또라이야 진짜로. 전체적으로 진짜 극혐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다니까 정말로. 자, 그리고 4번 <laughs> 같은 경우에는 뭐지? 왜 뭐지라고 <laughs> 느꼈냐면 이제 처음에는 다소 신나 보임. 주현영 같은 캐릭터잖아. 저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이러다가 정신 차리니까 앞잡이 돼 있음. 개잘함. 게다가 뭐지? 약간 이런 생각 일단 들었음. 과정도 없어. 그냥 정신 차리고 보니까 개싸가지 돼 있어. 빨리 대가리 박으세요. 안 박으면은 쏩니다. 막 이렇게 바뀌어있어. <laughs> 이빨 뽑히고 나서부터 약간 웃음벨됨. <laughs> 진짜 솔직히 캐릭터 진짜 극혐이잖아. 데시벨도 그렇고 심지어 4번이잖아 얘. 솔직히 이렇게 묶이고 이렇게 묶여야 되는데 앞잡이 이제 개잘해가지고 이렇게 띄우고 요렇게 된 거 아니야. 진짜 극혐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뭐야, 입 뽑히고 <laughs> 호감됨. 이거 나도 이해 못하겠어. 이 사람들도 근데 웃긴 게 캐릭터들도 묘하게 호감을 느끼기 시작함. 4번한테. 근데 이거 한 거 아니에요? 이빨 뽑혀가지고 이 <laughs> 말투 갑자기 귀여워지거든요? 그리고 뽑히고 나서 딴 애들은 막 피 터지고 막 다리에 총 맞고 이런데 저 님들 때문에 이 나이에 임플란트 하게 생겼잖아요. 책임지세요. 막 이래. 그래서 이 뭐야 미친놈 아니야? 이러거든? 뭔가 미워할 수 없는 그게 있음 진짜로. <laughs> 그 세탁이 진짜 잘 됨. 좀 알 수 없음. 근데 이게 그래서 원래는 풀어줬잖아. 보통은 <laughs> 풀어주면 뒤통수 치고 역전인데 풀어주고 어 고마워 이렇게 됐어. 4번만. 4번 고마워.
자, 1번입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작이 다는 기억 안 나지만 1번이 되게 뭐랄까 쪼커픽 같은 느낌이라고 나는 기억하고 있었는데 더에이트쇼에서는 그냥 일관되게 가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원작 본 사람들은 그거 있지. 언제 1번이 시작하는 거야? 지금까지 바보 등신 연기했으니까 이제 보여주나? 아니네? 또 바보 등신 연기하네. 오케이 오케이. 하루 더 오케이 오케이. 줄타기? 진짜 좋다. 이거 하면 진짜 사람들이 바보 등신으로 할 거야? 하고 줄에서 떨어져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바보 등신으로 남아버려. 아, 이게 뭐야. 그렇게까지 머니게임에서 돈을 갈망하고 삶을 갈망하던 사람이 갑자기 죽어버린다는 게 이게 뭐지? 뭐 이런 생각이 난 들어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왜 이렇게 안 함? 뭐 이런 질문도 많이 좀 나오는, 원래 이런 게임류가 허점이 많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 9시간 남았을 때 그냥 비싼 거 사서 나가면 안 됨? 뭐 이런 거라든지, 1번 쇼하는 동안 줄 안 풀다가 죽을 때 다 되니까 줄 풀리면서 <laughs> 구해주는 장면이라든지 <laughs> 약간 <laughs> 아 뭐임? 약간 그런 장면들. <laughs> 뭐 아니면 CCTV 뽀개는 이것도 왜 이제 깨달음.
했는데 600만 목수로 히읗.
중간중간에 인터폰 왜 다시 돌아옴? 인터폰이 뭐 생겼다 없어졌다 오케이 함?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강아지 살 수 있으면 사람도 살 수 있나? 그럼 300 스파르타 구매해서 보디가드 하면 안 되려나? 똥 그냥 그 광장에서 싸면 안 됨? 똥무더기 위에서 싸우는 거 비위상했어. 뭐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그 똥무더기에서 싸우다가 류준열 <laughs> 왜 문염? 그냥 최대한 3대1로 싸우지. 아, 환기시키려고? <laughs> 아, 짱나. 그리고 애초에 8번이 나댈 때 진작 진압하고 정리했어야 했다. 이거 그냥 전기톱 15억 주고 사서 문 따고 묶어서 머리 몇 대 쓰다듬어 주면 마음이 바뀌었을 텐데. 아, 진짜 아쉽다. 그리고 하층민 그룹이 역전했을 때 왜 방심하고 무장을 그렇게밖에 안 함? 나는 각자 1무기씩 소지하고 항상 들고 다닐 텐데. 에바 아님? 그리고 술 마실 때 개불안했음. 마시지 마. 뭐가 그렇게 좋다고 레시피 1억 주고 술 마시는. 맛대가리도 없는 것 같은데. 맞아. 방 바꾸기 방법 살 때 8번 방 돈으로 사라고 소리 질렀는데 내 간절한 외침이 그쪽에 안 들림. 1번 왈. 이걸 위해서 참고 버텼어서 이걸로 쓰고 싶다. 지랄. 그래가지고 나 같은 사람은 이런 거 보면 안 돼. 나 같은 사람 이런 거 보면 만약 옆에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 귀가 터졌을 거예요. 내가 계속 불평불만하고 지랄 하느라고 그렇게 토달 거면 보지 마. 그냥 니는 쇼츠나 쳐봐. 마라탕후루나 보면서 즐겨. 너의 수준은 그 정도다. 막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 하지만 뭐야? 이렇게 욕하면서도 보게 만드는 것이 작품의 매력이 아닐까? 사랑해요. 더 에이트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